아, 제가 영어 좀 알려드릴까요?
오, 네, 좋아요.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재승샷. 좀 그만 그만 따라와봐 제발. 아, 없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일단 화본역 한번 갔다가 거기 사람 없으면은 일본으로. 오, 화본역에 사람 많아졌다.
어차피 다요.
저는 스트리머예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알아. 만든 아바타지.
잠시.
아, 안녕하세요.
어우.
근데 우간다 친구들 찾아보면 있어.
어,
여기 너무 시끄러운데 잠시만 이쪽으로.
그 어, 남창님이랑
어디?
아, 네.
이케맨이랑 민성군이랑 경남 경남 그런 같은 사람.
그 혹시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일본 우간다들이 따로 있어.
아, 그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나이 되게 많아요.
오자마자 작업을 건다고?
아, 혹시
오자마자 작업
네.
나이가?
어, 나이가 좀 많습니다. 어, 왜요?
아니, 되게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음, 나이, 나이를
가장 예쁘시네요.
아, 그
말하기 싫은 나이가 되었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그 혹시 제 저는 몇 살 같아 보이세요?
아, 아니에요. 네네. 어, 그냥 추측으로요?
네네.
예상으로? 음, 한 이십 대 중반?
오, 어떻게 아셨어요?
친추해도 될까요?
대박.
아, 아, 정확한 나이 맞춘 것도 아닌데 이렇게 놀라신다고요?
이것도 인연이네, 인연이네요. 네.
로폴리 베이 그 바디 베이스에다가 로폴리 바디
아. 네. 인연이네요. 반가워요. 친구예요.
아, 친구는 좀 그렇고 혹시 그 제 목소리 어떤가요?
아, 네. 목소리 좋으신데요? 아주 뭐라 그래야 되지? 어, 한국어가 안 떠올라. 그, 그, 미안해요. 저 일본어가 떠오르는데 한국어가 안 떠올라. 그러니까 되게 확, 확실히 이렇게 들리는 목소리?
아, 감사합니다.
그, 또렷한 목소리, 맞아. 그래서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혹시 일본 사람이세요?
아, 아니요. 일본 사람은 아닌데 제가 일본어를 자주 써야 하는 환경에 놓인 지 십육 년 정도 되어서.
아, 일본에 사세요?
매력 어필 타임제 유행어 들어보실래요?
아, 아니요. 지금
어.
그거
어떤 건데요?
혹시 일본어 조금만 들려주실 수 있나요?
어, 어떻게 들려드릴까요?
아,
그 약간 일상 대화 같은 거?
당시에는 그게 최신이었겠죠?
저도 일본 애니메이션을 좀 좋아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듣거든요.
아.
아니 그 막 이제 막 알티엑스 나올 때였어요.
えー、なんて言ったらいいんだろう。
하, 삼천 대 나와가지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かったら仲良くしませんか？
예.
삼공칠공.
진짜 이거 입 모양이랑 눈.
어, 저는 그 다른 외국어 잘 쓰는 사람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아, 되게 멋있으세요.
오, 감사합니다.
아랑님.
근데 영어를 잘 못해서.
아, 제가 영어 좀 알려드릴까요?
이벌?
오, 네, 좋아요.
됐어.
그럼 살 바에 그냥 삼공팔공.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돈을 조금 더 들여서라도.
육십만 원
그거는 이상하다. 초등학교에서 다 배운 것 같은데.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재승샷. I go to Idong Elementary School. I'm in fourth grade.
얘는 쉬운 모델이라서 그냥.
뭐지? 저는 단어에서 봐가지고.
와, 되게 잘하시네요. 와.
저번에 한번 대란이 났었잖아. 그
와.
구십구만 원을 팔아가지고.
발음 어땠어요?
멋있으세요. 네. 어, 발음 저보다 훨씬 좋으신데요?
Thank you very much.
보면 또 뭐 사천대도 나올라.
카드 나와야 되는데.
아, 되게 재밌으신 분이네요.
근데 이제
음, 감사합니다.
어, 티아이 살려고.
아, 차라리 그냥 만약 모니터가 어떻게 되는데
혹시 지금 방송 중이신가요?
인치는 아니고 게임 위주로 해가지고.
왠지 말투가 <laughs> 어디 가요?
그러면은 그냥 그래픽 카드 더 투자하고 나중에 모니터를
나 방송 탔어요? 안녕.
가 말했어. 씨. 야, 아이 친추 걸어서 말했지. 아, 진짜 왜 그래? 아, 내 얼굴 보잖아 이러면은. 아.
These uh, Chinese Chinese candies I'm probably gonna eat on later. Uh, like they're, they're called creamy candy. They're called creamy candy. So like a milk candy that I got um, from my local grocery store. They're from China.
Yeah. It's just laggy as fuck.
They're like they have a little white, like white rabbit creamy creamy candies that I got.
Hello.
They're covered in rice paper. They're so, they're so good.
Yo, That thing, that thing is from Hong Kong.
They're so good.
Shut up.
They're okay, well, They're from Hong Kong.
<laughs> That thing literally is from Hong Kong.
Okay, well, they're from Hong Kong.
Yeah.
That are there.
Hello.
They're like a puffed shrimp chip.
Hello.
Hello.
My name is 재승샷.
Hello, comrade.
Uh, your name is what now?
재승샷.
That is uh, Korean.
Jessica. Ah, oh, it's Korean. Je Jessica.
Yeah, it's Korean.
I go to Idong Elementary School.
안녕.
I'm in fourth grade.
<laughs> Wait, really?
Nice to meet you.
<laughs> Like, I'm in fourth. I'm in fourth grade with this deep ass fucking voice.
<laughs> Nice to meet you. Oh, what's up?
Peter, this is Susan. Hi Susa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 don't know what what should we should do something.
Oh, it's What?
Like
Howdy, so confused. How are you?
It's like it's like this uh, Korean language book. They start 안녕하세요.
We're, we're from America. We have
저는 저는 뜨뜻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I don't know. Throw me ideas because I don't have any.
Shit.
Uh, my my ears itchy.
Oh shit.
I'm different.
I thought I I can read Spanish and type it.
어떡해. 와.
I can't say it though.
한국말 잘하신다.
So you Hispanic?
아유, 더 이상 이제 근데 할 말이 없네.
I know I love Spanish.
Yeah, I mean, if if I see if I see it on the paper.
Shit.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이거 아이콘 그냥 누가 그려주신 거예요.
혜수님 안녕하세요.
달님은 왜 아이콘 안 먹어요?
업로드 왜 안 하냐고요?
혜수님 안녕하세요.
친구가 없어서요. 이런 거 안 그려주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되게 아바타가 이쁘시네요.
있는데요.
어, 님도 아바타가 예쁘시네요.
네?
이뻐요. 이뻐요.
이런 거 서양에서 인기 많은 스타일이야.
아, 그래요?
맞아요. 이거 죽음 닌자 패션 그거.
이거 끼고 black hat 가면 인싸돼.
안녕하세요.
가보세요.
되게 귀엽다.
인싸대 인싸대.
근데 영어를 잘해야 하잖아.
어? 아, 좌표 이 씨. 야, 하지 마. 아, 하지 말라고. 아, 씨.
바꾸시면 돼요. 업로드하고.
좌표 이런 거 하지 마. 아, 미쳤냐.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기준이야? 어, 뭐가?
좀 존목, 그러니까 뭐라 해야 친목이 이미 활성화 돼가지고 내가 들어갈 그런 곳이 없다. 들어갈 곳이 없어. 친목을 이미 다 다져놔가지고 그거 알지? 학창 시절에 다른 사람들 다 친하게 얘기하고 있으면은 들어가기 힘든 거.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겉도는 친구들이랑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자식 되게 빠르잖아.
아, 아 너무 귀엽다.
이분 그분이다.
안녕하세요.
드론님.
안녕하세요.
너잖아.
뭐 하고 계세요?
도너다 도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자 먹고 있어요.
임대라.
너무 귀여워요.
아야, 저기서 재승 얘기 나오잖아. 씨. 아! 아. 아, 좀 하지 마. 좀 그런 거. 아, 몰입이 안 되네.
재승님.
네.
재승님. 방송하시는 분이셨어요?
아니요.
맞죠? 님 때문에 지금 제 시청자가 엄청 늘었거든요?
네네.
저기 오십 명이 늘었어요. 방송 중이었는데.
야, 아니, 활용 왜 그래?
냠! <laughs> 냠이 아니고! 저기요!
아, 예, 예.
재승님.
네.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할로, 너무
아, 근데 저, 네.
네.
아우, 저야말로 감사하죠.
아, 아니 저 같은 학과한테 이렇게 많은 팔로워를 늘게 해주시다니 너무 고맙네요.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친구 할까요?
아, 좀 바쁜 일이 생겨가지고.
아!
재승아 저 방송에 쓰레기.
레트님? 레트님?
아, 네.
아, 잘 부르시네요.
부르셨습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녹음이에요?
네. 아니요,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아, 그럼 제, 제가 한번 랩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얼마든지요.
둘이 사귀면 오백 원.
아주 좋습니다.
시작. 이 새벽을 비... 이 새벽을 비추는 초생달 오감보다 쌩쌩한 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붉고 투명한 파랑새. 술 취한 몸이 잡는 이 거리를 휘저고 다니다 만나는 마지막 신호등이 붉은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어서 가다보니 좀 낯설어 보이는 그녀가 보인 적 없던 눈으로 나를 반겨.
파랑새.
태양보다 뜨거워진 나 그녀의 가슴에 안겨. 창가로 비친 초승달 침대에 깔아놓은 파란새가 주는 그녀의 머리핀을 보고 눈물이 핑 돌아순간 비가 넓은 시야는 오감이 정진해 이미 이미 임해진 내 혼은 보랏빛 눈을 가진 아름다운 그녀를 만나러 파랑새를 따라 몽환의 숲으로 나는 날아가.
아,
단 둘만의 가락에 오감의 나락에 아픔은 잊어버리게 내 손은 그녀의 치맛자락에.
관중도 있는 이게 진짜 쇼미지.
예, 여러분들 고마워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재승님 노래 잘 부르십니다.
지렸습니다.
박수.
지렸습니다. 아주
아, 지렸다.
용기가 대단했어요.
지렸다.
아, 이 아, 플로우 지렸다. 거의
와, 지렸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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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실례가
네.
뭐야, 뭐야, 케이.
거야미들, 거야미들.
자, 우리 사진 찍어요.
하나로 합체.
하나로 합체 천재다.
하나로 합체.
재승님, 친구 친구야, 친구란다. 뭔 소리야? 여자친구 보여드릴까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반대로 돌아.
어,
라프니, 라프니 거꾸로, 라프니 거꾸로, 라프니 거꾸로.
라프님 거꾸로, 라프님 거꾸로. 어, 그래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찍어요, 빨리.
여긴 끝났어. 내 생각에 여긴 끝났고 다른 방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내일 예배 때 오케이. 내일, 내일 예배 때 꼭 켜야겠다. 어.
팬이에요.
내일
형처럼 되고 싶어요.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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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Finish.
재승아 여행 가자 여행.
여, 여행이요? 어떻게요?
그 기차 여행 맵거든. 기차 여행 맵.
예.
예배 때 연설하러 올라가죠? 응응.
어떻게 해요? 기차 여행?
내가 포탈 열어줄게. 잠깐만.
아, 이 사람이 잘 안 해. 왜 아까 근데 잘 모르는 척 했어요? 말, <laughs> 말이 없네, 씨.
가자.
뭐지? 와, 와, 뭐야?
오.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타자 타자 타자.
왜 소리가 안 나?
자, 질서 지킵시다.
왜 안 들어가죠? 아, 눌러, 아, 눌러야 되구나.
아, 죄송.
아니, 벌써 도착한다고?
도착했죠. 아 다음 역에서 내릴래?
네, 다음 역에서 내릴게요. 다음 역에서.
지금 여기 경화역이고. 정동진 가자.
와, 경치 보소. 와, 이렇게 잘 구현했다고? 브이알 채팅이?
여자도 끼고 요 앉아있고.
야, 뭐야, 정동진 추천 달갈비 뭐야? 진짜 있는 건가?
얘 근데 내리면 뭐 있어요?
재승아 안 내리냐?
아, 내려야지, 내려야지, 친구야, 내려야지.
안 내려요?
가자, 가자.
어떻게 내려요?
아.
어떻게 내리는데?
와,
어, 어 바다다.
와, 눈부셔. 아우, 쉣.
와, 여름이다.
와, 눈, 아니, 눈이 부셔.
수영복. 나이스. 수영복 꺼내.
야, 왜 수심이 안 깊어지냐, 근데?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여기가 이제 거의 끝이거든?
아.
내일 예배 때 볼래? 예배 때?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우, 지러지러하네. 아, 그 미니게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 가죠, 케이오님.
가는 거면은
기껏 크루끼리 받아왔는데 사진 한 방 찍고 가야지.
아, 사진!
아, 미니게임.
아, 사진 어떻게 찍어요?
나 미니게임은 몰라. 미니게임 아는 사람.
사진 브이알은 찍을 수 있어요. 찍어드려요?
네네네.
재승이 십진 따라고.
아, 같이 이렇게 모인 것도 인연인데 같이 찍죠.
평균 수준이냐? 이게?
여기서.
이거 찍어서 투게더에 올리면 되나?
어.
케이오님 옆으로 하시고 그 본범은 좀 뒤로.
진재승님 혹시 사진 찍을 때 현실 세계에서 정중앙에 서 계신 적 있으세요?
아, 그 가, 가, 가 잠시만 좀 붙으세요, 붙으세요.
네, 뭔 말이, 뭔 말이에요?
그 본보, 본보, 본보.
어, 그-
아, 하나, 둘, 셋.
찍어줘, 찍어줘.
다시 한 번.
사진 어떻게 사진 어떻게 봐요?
사진 제가 투게더에 올려드릴게요.
어, 올려줘.
이게 제 컴퓨터로 저장되는 거라 아마 제가 투게더에 올리면 그거 다운받으시면
아, 올리면 바로 말 좀 해주세요. 지금 보게.
크루 이름은 뭘로 해, 재승아?
빨간색 박스, 박스를 피하라는데?
야, 추천 여덟 개 바로 박히는 거 뭐야?
아니 추천 뭐야? 아니 뭔데? <laughs> 어... 어...